안녕하세요. 퇴근의 십 분 주식의 퇴근남입니다. 네, 현재 시각 여덟 시 이십칠 분을 지나고 있고요. 자, 우리 우크라이나 재건주들 좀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계셔서 제가 한 번 더 영상을 좀 찍어 드릴 건데, 어, 기존에 미리 들어가셨던 분들도 있으시고 추격 매수하신 분들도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 중에 단언코 대장은 에스지죠. 어, 그 관련해서, 어, 과연 끝난 건가? 아니면 앞으로 오를 수 있는 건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필수인 거 아시죠? 그러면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에스지 차트입니다. 자, 제가 에스지 같은 경우에 어디까지 보라고 했죠? 오천 원까지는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우리가 일 차적으로 이 구간에서 샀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한 번 더 사고, 그 다음 최근에 이제 영상을 찍어 드렸을 때 가격이 요 가격대였어요. 요 가격대였을 때 신규로 들어가실 분들은 제가 삼천칠십 원 손절가 잡고 신규로 들어가라 라고 얘기를 했죠. 자, 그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가 뭐예요? 그쵸? 자, 아무래도 신규로 들어가신 분들은 아무래도 가격이 어, 좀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단기성으로 단발적으로 보려면 짧게 봐라 라고 얘기를 했던 거고, 한 번 더 제가 급등이 나와줄 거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어, 시장의 흐름에 따라서 또 바로 가지 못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제가 뭐라고 했죠? 에스지 같은 경우에는 대장주 역할을 하고 있고, 게다가, 어, 분명 이 재건 테마는 절대 끝나지 않을 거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아마 십이월 늦어도 일월에서 이월 중에는 어, 폭등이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자, 왜 삼천칠십 원까지 잡아줬냐면, 자, 첫 번째로 시장의 흐름에, 어, 시장의 돈의 흐름이 흐르지 않고, 두 번째 아직 전쟁이 지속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 전쟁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여러 번 드렸잖아요. 왜 여러 번 드렸을까요? 자, 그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영상 집중해 주시고, 자, 그러면 내가 신규로 지금 들어가도 되는 건지 아니면 내가 물을 타도 되는 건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내용을 좀 봐야 되는데, 제가 일전에 알려드렸던 내용이 뭐냐면 요겁니다.
자, 제가 국내 시장이 좀 폭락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죠. 환율이 상승하고 국내 시장에 자금이 고갈되며 트럼프 이 점 영으로 인해서 국내 시장에 대형 타격이 올 것이다. 그래서 십이월에 한 번 더 폭락이 나올 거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고요. 진행 중이며 실패한 value up 지수에 따라서 돈이 들어오지 않고 있다. 거기에 코리아 리스크, 게다가 최악의 역배열로 인하여 어, 여러분들의 코리아 우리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어, 현재 상황이 좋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설명을 좀 드렸던 부분이고, 일전에 이제 트럼프 재건 관련주 설명을 드리면서 트럼프 관련주들이 폭등이 나온다, 그 다음 머스크 관련주들이 폭등이 나올 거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계속 전쟁을 하고 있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죠. 그 이유가 뭡니까? 뭐예요? 그러니까 얘네가 이제 전쟁을 끝내야 되는 상황이 오고 있는데, 끝내야 되는 상황이 오고 있는데, 왜요? 트럼프라는 인물 때문에 어, 전쟁을 멈춰야 되죠. 자, 그럼 뭐 해야 돼요? 계속 싸워야 됩니다. 왜 싸워야 돼요? 땅을 넓혀야 되니까. 내가 끈다 휴전이 되기 전까지 최대한 땅을 땅 따먹기를 해서 내 땅을 더 많이 가져가야 이득이 되잖아요. 결국 휴전을 해야 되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전쟁이 지속되고 있는데, 지금 테마가 어떻게 돌고 있냐면 우주항공에서, 자, 그 다음 머스크 관련주 중에서 재건주, 요게 이제 테마가 한번 돌았죠. 돌고 뭘로 가고 있어요? 에이아이 쪽 갔다가 자율주행 지금 넘어가고 있고, 그 다음 드론 쪽 넘어가고 있고, 그 다음 머스크가 얘기해서 게임 관련주들이 지금 또 폭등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제가 트럼프랑 머스크 관련주 쪽은 우리가 테마로 계속 돌 거니까 머리에 입력해놔라 라고 하면서 제가 어디에 올려드렸죠? 제가 제 채널에 들어오시면 십이월 달에 좀 먹어야 되는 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어요. 그래서 요거 자율주행 어, 삼 일 전에 지난주 금요일 날 좀 찍어드렸던 거고, 그 다음에 제가 요거 요때 이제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요거를 들어가시면 안 보신 분들은 꼭 보고 오세요. 보는 게 좋습니다.
동영상에 월 만 삼천구백 원, 음악에 월 칠천구백 원, 게임에 월 육천구백
그래야 시장의 흐름을 알 수가 있으니까. 보면은 제가 여기서 이렇게 설명을 드려요.
지금 들어가도 돼요?
이렇게 뭐 다음 섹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지금 이 흐름대로 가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는 얘기는 뭐냐면 지금 시장의 돈은 한정적이고 시장의 돈은 한정적인데 이 테마만 계속 돌다 보니까 테마에서 테마로 계속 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내일은 또 어떤 종목들이 갈 거냐면 드론 관련주 쪽들이 한 번 더 폭등이 나올 거예요. 드론 쪽이. 드론 쪽이 계속 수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드론에 돈이 들어왔습니다. 자, 그럼 드론이 끝나야 또 다른 섹터로 돈이 넘어가겠죠. 그래서 오늘은 게임 관련주들 뭐가 폭등이 나왔냐? 컴투스 홀딩스, 그죠? 오늘 폭등이 나오고 단기 테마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캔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 다음 네오위즈 홀딩스, 그죠? 오늘 게임 관련주들. 그 다음 우리기술투자. 요거는 비트코인이랑 관련돼서 같이 폭등이 나왔죠. 그 다음 티쓰리 요거 폭등 나왔고요. 그 다음 어, 크래프톤. 자, 움직, 되게 무거웠던 종목 크래프톤까지 움직였다는 거는 어, 오른 거고, 요게 팩트죠. 카카오 게임즈가 올랐어요. 말이 안 되죠. 그 다음 조이시티. 보시면 이런 식으로 급등이 돈이 들어왔다가 나가는, 그러니까 지금 테마가 돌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어, 에스지를 얘기하기 전에 조금 팁을 드리자면, 자, 요거는 제가 이제 미리 여러분들께 어, 좀 드렸던 유에이엠 관련주거든요. 유에이엠 관련주면서 드론도 묶여있는 종목인데, 요거는 이제 미리 여러분들께 이 바닥권에서 삼천육백칠십칠 원에 미리 안내를 해드렸고, 어, 여기 보시면 제가 공유를 어, 냄새 난다, 그죠? 냄새 난다라고 미리 알려드렸습니다. 느낌은 이게 시월 십오일이에요. 시월 십오일이 요쯤입니다. 요쯤, 요쯤. 요, 요 삼천육백칠십칠 원, 요 딱 제가 딱 그어놓은 이 라인이 돈 버는 라인입니다. 이 돈 버는 라인에 수급이 들어오면서 폭등 나오면서 몇 프로 수익이 나왔죠? 그죠? 정확히 한 칠십이 퍼센트 정도, 칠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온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돈의 섹터의 흐름이 계속 돌다 보니까 돈이 나오고 있는 거고, 이것도 마찬가지, 켄코아에어로스페이스도 마찬가지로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께 공유를 드렸죠. 그죠? 에어로스페이스. 그죠? 일월 십이일, 자, 요때죠. 그죠? 일월 팔일, 요때도 십일월 팔일입니다. 십일월 팔일, 십일월 팔일 요때요. 요때. 요때 한번 더 드리고, 그죠? 미리 영상에서도 찍어 드렸던 내용입니다. 트럼프 관련주로 해서. 그 다음에 스마트 레이더 시스템. 요거는 이제 자율주행이어서 제가 이 구간 오면 무조건 사라고 얘기를 했죠. 자, 요거는 계속 진행 중이어서 아직 못 사신 분들은 들어가시면 되고, 자, 오늘 또 빛의 기둥이 네 개나 발생이 됐죠. 자, 빛의 기둥이 나오면 어떻게 된다? 폭등이 나온다고 했죠. 그죠? 폭등이 나온다고 했고, 최근에 드렸던 이스트소프트 보시면, 그죠? 빛의 기둥이 네 개가 발생이 되면 지속적으로 폭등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런 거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고 있는데, 자, 그래서 다시 에스지로 돌아와 보면, 자, 에스지 같은 경우에 지금 여기 바닥 구간에서 지금 횡보를 치고 있는데 한 번 더 눌릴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면 이제 재건 테마로 들어왔던 개미들이 조금 뱉어낼 겁니다. 좀 뱉어내고 좀 눌리면 이천육백오십 원까지 내려올 거니까 여기 구간 좀 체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차피 오를 건데, 자, 이것도 빛의 기둥이 지금 세 개가 발생이 됐으니까 하나 더 나올 겁니다.
하나 더 나오고 나면 더 이상 살 기회가 없겠죠. 자, 그래서 에스지 들고 계신 분들은 요거 라인 그려 놓으시고 요거만 기억하시면 돼요. 요 세 개, 요 세 개만 기억하시면 되고, 요거에 대한 뒷받침 내용을 지금 제가 설명을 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좀 집중을 해주세요. 자, 일전에 에스와이스틸텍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렸던 십일월 이십칠일 내용입니다. 내용 한번 볼게요. 하시면 됩니다. 요거 안 깨는 순간 바로 폭등 나올 거예요. 아시겠죠? 자, 칠천구백십일 원이 지지선이라고 얘기를 해줬죠. 그래서 에스와이스틸텍 보면은 요거 같이 움직인다고 했죠. 깨졌죠. 그죠? 깨지니까 당연히 눌리고 있고 지금 이십일선에 좀 머물러 있는 상태인데 조금 더 눌러줄 거예요. 요거는 요거 못 잡으신 분들 한 번 더 신규 타점 나올 거거든요. 왜냐면 빛의 기둥이 굉장히 많이 발생이 됐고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분명히 폭등이 나올 거예요. 만 원 그냥 훌쩍 넘기는 그런 자리가 나올 거기 때문에 제가 요거는 자리 잡아드릴 거예요. 신규 타점 나오고 있거든요. 요거 공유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 다음에 요겁니다. 에스지 내용인데 어, 십일월 이십칠일 내용이에요. 어, 기억할 거 없어요. 자, 오늘은 뭘 기억한다? 자, 에스지 팔면 안 된다. 그리고 신규 들어갈 사람들은 여기 보면 된다. 그죠? 딱 두 구간을 얘기하죠. 딱 두 구간. 그죠? 정확히 이 두 구간을 벗어나 버렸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버티셔도 되는데 신규로 들어가실 분들은 여기까지 눌릴 거 생각하고 들어가면 된다. 그래서 제가 어, 일전에 어차피 어, 우리 구독자분들은 사실 여기에 있잖아요. 여기 구간 이천육백오십 원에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 파실 분들은 파시고 어, 좀 더 장기로 봐도 된다. 어, 더, 왜냐면 여기를 뚫어줄 거거든요. 뚫어줄 거기 때문에 어, 거기까지 보셔도 된다라고 했던 부분이니까 어, 좀 더 기다리셔도 되고요. 그 다음 요걸 뒷받침할 게 이제 요거죠. 아까 얘기했던 요거 십일월 이십이일 내용입니다. 자, 요거 지금 자리 나왔거든요. 요거 급등 한번 이렇게 나올 거예요. 어, 돈이 좀 들어와 있는 상황이고 빛의 기둥도 두 개나 들어와 있는. 자, 이스트소프트 아까도 말씀드렸죠. 봅시다. 그죠? 어떻게 됐어요? 거의 여기 구간에서 샀으니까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를 넘겨버리는 그런 급등이 나왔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빛의 기둥이 여러분들께 제가 공유를 드리는데 이건 제가 파는 게 아닙니다. 파는 게 아니고 뭐 다른 유튜버들 같은 경우에 이걸 뭐 검색기를 판다고 하는데 솔직히 이건 솔직히 사기거든요. 사기. 왜냐면 검색기라고 해서 이게 다 나오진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걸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 들어오시면 여기 고정으로 박아놨어요. 여기 들어오시면 여기서 빛의 기둥에 대해서 여기 이렇게 설명을 해놨어요. 들어오시면 그냥 무료로 받으실 수 있으니까 들어오시면 되고, 문자로 그냥 주시면 됩니다. 문자로 주시면 제가 그냥 그대로 무료로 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들어오시면 되고요. 다시.
이것도 마찬가지 퓨런티어입니다.
들어왔고 고점 시그널 나오고 나서 오늘 빠졌어야 했는데 지켜줬단 말이에요. 자, 그 얘기는 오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내일 아마 이런 급등이 나오지 않을까. 어, 시간에서 삼 퍼센트 나오긴 했지만 아마 꽉 찬 양봉이 나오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래서 어, 여
자, 봅시다. 십일월 이십팔일이죠. 그죠? 십일월 이십팔일에 드렸던 퓨런티어, 그죠? 양봉이 꽉 찬 양봉이 나왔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또 뭐예요? 또 빛의 기둥이 나왔죠. 빛의 기둥이 나왔기 때문에 나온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여러 가지 빛의 기둥 활용법이 있는데 제가 요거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올려놨어요. 빛의 기둥 개수가 많을수록 좋다. 그리고 볼밴 하단 쪽에 있으면 너무 좋고, 분봉에 빛의 기둥, 분봉을 보는 거예요. 분봉. 분봉에 빛의 기둥이 여러 발생 시 좋다. 그리고 이평선 위에 올려있으면 너무 좋고, 테마랑 같이 엮여있는데 빛의 기둥이 들어와 있으면 구십오 퍼센트 확률로 급등이 나온다. 그래서 퓨런티어 같은 경우에는 자율주행 테마 묶여 있었기 때문에 제가 십이월에 자율주행 간다고 미리 말씀을 드렸잖아요. 요겁니다. 십일월 이십팔일 지난주에 찍어드린 영상이고, 머스크 정책으로 인해서 국내 증시 영향받는 시-, 자율주행 관련주 십이월에 폭등 나오는 섹터 확인하셔야 됩니다 라고 얘기하고, 또 텔레그램에다가도 제가 퓨런티어를 공유를 해드립니다. 어, 돈을 벌 수 있게끔 십이월, 십이월부터 제가 계속 십이월부터 폭등이 나올 거다. 십일월 이십구일 날 같이 공유를 드렸던 거죠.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시장의 흐름을 아셔야 됩니다. 그럼, 그러면 이 에스지 같은 경우에 어떻게 되겠어요? 저 지금은 좀 빠지고 있지만 이천육백오십 원까지 좀 눌리고 난 후에 이런 폭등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파시면 안 돼요. 지금 뭐 눌린다고 해서 걱정하실 필요 없고 더 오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들고 가시고요. 자, 지금 트럼프가 아랍 중동 문제 고문에도 사돈을 좀 지명을 합니다. 자기 지인들을 자꾸 다 넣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 자기의 정책을 더 펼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중동 평화 지지를 얘기하고 있어요. 가자지구 얘기죠. 그러니까 휴전을 무조건 하겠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다가 에프비아이 그 국장을 좀 파격적으로 임명할 거다, 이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때 이거는 이제 아직 현실성이 좀 불가한데 어쨌든 자기가 밀고 가는 거에 대해서 확실한 상황입니다. 거기에 지금 우크라이나 탈영이 지금 육만 건이 넘어가고 있어요. 지금 엄청 많다는 얘기는 뭐냐면 이제 지쳤다는 거죠. 지쳤어요. 지쳤어. 거의 이 년 넘게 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우크라이나도 지친 겁니다. 돈도 굉장히 많이 깨지고, 거기에 이제 또 독일 총리가 우크라이나를 방문을 해서 군사 지원을 해주겠다라고 얘기를 해줍니다. 일조 원 정도. 그 얘기는 뭐냐면 자기들이 이제 끝내고 난 후에 막판 스피드 하라는 얘기예요. 막판 스퍼트, 스퍼트 해서 땅 넓히면, 땅 넓히면 우리 재건 사업 하겠다. 어, 그러니까 우리한테 그때 일 번으로 줘라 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자, 지금 러시아가 또 이유 지도 방문한 날에 우크라이나가 공습을 또 엄청 합니다. 왜? 지금 수상이 비어 있으니까. 그러니까 계속 땅 따먹기 하고 있죠. 거기에 또 항만 재건을 하기 위해서 우리나라 해수부가 좀 선점을 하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얘기 뭐냐면 우리나라도 지금 재건에 거의 눈독을 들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우크라이나 딜레마, 나토에서 또 얘기가 나오고 있죠. 그러니까 되게 힘든 거예요. 함께 가기도 힘들고 외면하기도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니네 휴전을 하면 우리도 좀 뭔가 제스처를 취하겠다. 잠깐 약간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거기에 보세요. 나토를 내가 나 가입시켜줘라. 나 휴전하겠다. 자, 그런 얘기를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계속 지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푸틴 같은 경우에도 역대 최대 예산안을 승인했다는 얘기는 뭐냐면 마지막 전투입니다. 마지막. 진짜 마지막 전투예요. 왜냐면 트럼프라는 인물이 나옴으로 인해서 지금 거의 판도가 바뀌었거든요. 판도가 바뀌었기 때문에 아, 이게 지금 상황이 힘들게 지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에스지는 어떤 기업입니까? 그쵸? 도로를 어, 재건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죠. 자, 전쟁이 끝나면 물자도 옮겨야 되죠. 그리고 재건을 하기 위해서 뭐 공사 업체들도 들어와야 되죠. 그러면 결국엔 도로가 필수란 말이에요. 도로가 필수기 때문에 일 번이 에스지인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에스지는 만약에 내가 재건주를 투자하고 싶다. 그럼 에스지 사시면 돼요. 다른 거 볼 거 없이 에스지만 사시고, 못 사신 분들은 지금 기회가 한 번 더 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들고 가시면 되고요. 월봉으로만 보더라도 아직 굉장히 상방에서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어서 제가 안내했던 이 자리, 요 이천육백오십 원 자리가 되게 좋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조금 더 눌릴 수도 있겠지만 이천육백오십 원까지는 눌러줄 거예요. 그래서 그거 부분을 조금 참고를 하시고 어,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대 에버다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거의 살 수 있는, 제가 요 라인까지 그때 설명을 드렸잖아요. 거의 다 오고 있습니다. 신규로 또 잡을 수 있는 자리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못 잡으신 분들에게는 뭐예요? 기회겠죠. 네. 그래서 다른 거 생각하실 필요 없이 요 그림 기억하시고 이것도 똑같이 그쵸? 빛의 기둥이 나와 있죠. 그쵸? 기억을 하시고 일, 이 등입니다. 제가 이 일전에 제가 여기 트럼프 그 빛의 기둥 설명하면서 요 네 가지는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중에 이제 에스와이 스틸텍은 워낙 수익을 많이 받기 때문에 언급을 해, 안 해드렸는데, 에스와이 스틸텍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 추후에 설명드린다고 했죠. 요거는 진짜 빛의 기둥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고 돈도 엄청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신규로 들어가실 분들한테 굉장히 좋은 메리트 있는 종목이니까요. 이건 같이 설명을 또 드릴게요. 텔레그램에서. 자, 그 다음 에스와이. 요게 이제 서브로 가는 종목이죠. 그래서 요거 요날, 요날 또 보너스로 제가 에스와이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에스와이. 그죠?
오, 그죠? 잡아줬다. 언제예요? 십일월 이십칠일 날 또 공유 한번 드리고, 그 다음에 신규로 잡을 수 있는 날은 요날 안내해 드렸죠. 십일월 십오일, 그죠? 됩니다. 요날 요날 살 수 있게끔 급등이 나왔어요. 요날 아홉 시 오십칠 분에 그날 시초가에 마이너스로 시작을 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그 뭐야 수익이 안 난 상태였는데 십일월 이십오일이 십오일이 요날입니다. 그죠? 요날이에요, 요날. 아홉 시. 네. 요때 살 수 있게끔 드리고 나서 급등이 나온 상황입니다. 급등이 나왔죠. 그죠? 단타로 또 챙겨드렸고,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돈이 들어온 시점을 알면 수익을 볼 수 있고, 에스와이 지금 되게 지지 잘하고 있거든요. 요거는 지금 담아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담아도 된다. 지금 담아도 좋다. 좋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런 폭등이 또 한번 나와줄 거기 때문에 잘 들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희림. 희림 마찬가지 오천삼백 원까지 잘 들고 가시면 돼요. 아직까지 흐름이 끊기지 않는 상황이고 아마 재건 테마 들어오면 엄청 들어올 겁니다. 자, 한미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미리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그래서 우리 꿀벌드 같은 경우에 다 수익이 났고요. 그리고 신규로 들어가실 분들은 제가 여기 구간, 두 구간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도 자리가 좋게 나오고 있다. 그래서 요거 보면서 한 번 더 들어가셔도 되고요. 데모, 데모 같은 경우에 품절주라고 했죠. 그죠? 품절주인데 뭐 한 번 정도 폭등 나올 때 이런 식으로 급등이 나오기 때문에 이것도 더블로 일, 이, 삼 등이 가면 같이 간다고 얘기했죠. 그래서 그 부분 체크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재건 테마 중에서 특히나 에스지 들고 계신 분들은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어차피 대장주가 가게 되기 때문에 이 대장주는 들고 계시면 분명히 성과를 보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영상을 자주 못 찍어드리기 때문에 아무래도 제가 이제 직장인이다 보니까 전문가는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고르시는 것보다는 훨씬 더 수익이 많이 나고, 최근에도 십이월 어, 폭등을 맞춰드렸고 출발 좋게 가고 있고요. 그래서 어, 지금 월요일인데 오늘 월요일 십이월 첫날인데 어, 수익이 되게 많이 나고 있죠. 그죠? 요겁니다. 폭등 나와버렸고, 하이젠 알앤엠 마찬가지. 자, 요거죠. 프렌 월요일 씨메스, 그리고 또 뭐라고 얘기했냐면 하이젠 알앤엠, 그죠? 급등의 냄새. 요거 오늘 급등 나왔죠. 금요일날 드린 건데, 이날 이날 드린 건데 오늘 급등이 나와버렸죠. 그죠? 완벽하게. 그래서 요런 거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어, 문자로 어, 백만 원이라고 남겨주시면 이제 이십사 년도 마지막 십이월 대형 섹터 지금 계속 테마가 돌고 있거든요. 돈이 없어요. 돈이. 돈이 없습니다. 왜냐면 지금 어, 설명을 드리면 요거거든요. 지금 코인 시장이 엄청 붐이에요. 그래서 업비트 거래량이 지금 십오조고, 바이낸스는 이제 미국, 그 중국 건데 미국에서 이제 거래가 많이 되는, 미국인들이 제일 많이 하는 거래소고요. 여기서 지금 거의 삼십 조 가까이 쓰고 있죠. 그래서 돈이 몰리고 있다는 얘기인데, 국내에서도 쓸 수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 보면 코스피, 코스닥이 거의 반토막이죠. 업비트의 반토막입니다. 그래서 그만큼 자금이 없기 때문에 순환매를 계속 돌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부분도 여러분들이 좀 챙기시고, 그래서 내일 여러분들이 지금 에스지 들고 계신 분들은 추매 타이밍이 나올 거고, 제가 아까 말한 이 구간, 이 구간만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내일 좀 급등이 나올 만한 거 두 개 정도 공유를 드릴 건데, 하나는 비투엔입니다. 비투엔. 자, 요거거든요. 요거 아마 급등 한번 나올 거예요. 그래서 천이백구십구 원을 뚫어주는 급등 한번 나올 거니까 요거 하나 챙겨 두시고요. 자, 요거는 클라우드 컴퓨터, 컴퓨터, 컴퓨터 관련주인데, 어, 좀 급등이 한번 나올 만한 종목이고, 지금 빛의 기둥이 발생이 됐어요. 빛의 기둥이 발생이 됐기 때문에 요건 한 번쯤 들어가 보실 만합니다. 한 이, 삼 일 내로 폭등이 나오지 않을까. 이, 삼 일 내로 폭등이 한번 나오지 않을까 싶으니까 하나 들고 가시고요. 하나는 비투엔, 어, 베노 티엔알 요겁니다. 자, 요거는, 어, 협동 로봇 관련주인데, 음, 왜 드리냐면 요 라인을 보고 드린 거거든요. 이게 뭐냐면 돈이 들어왔던 시점에 어, 지지 라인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손절가 좀 짧게 잡고 가세요. 삼천삼백이십삼 원 잡고 내일이라도 들어가셔도 된다. 내일 들어가시면 요 정도 급등 한 오에서 칠 퍼센트 정도는 어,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뭐 운이 좋으면 이 앞에, 어, 이 앞에 거래량까지 뚫어버리는 사천 원까지도 가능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요거 보고 여러분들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보너스 종목 두 개니까 챙겨주시고, 에스지 들고 계신 분들 전혀 쫄 필요 없고요. 실시간 대응 제가 계속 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로 에스지 또는 백만 원이라고 남겨주시면 마지막 섹터와 함께 에스지 자료 같이 드릴 거예요. 에스지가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가 한 두 가지 정도 더 있거든요. 그거는 제가 텔레그램에 올려드리고 있는데 그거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로 여러분들께 제가 좀 자랑 아닌 자랑을 하자면 신성델타테크 제가 이날 찍어드렸거든요. 이날. 그러니까 이때 잡아드렸어요. 어, 무려 한 십 일 만에 거의 뭐 몇 프로 수익이 났냐면 거의 한 팔십구 퍼센트 수익이 났거든요. 그거는 영상에서도 언급을 제가 해드렸어요. 어, 여기 보시면은 제가 신성델타테크를 요, 요날 찍어드렸거든요. 딱 그 제가 영상을 찍게 되면은 바로 좀 폭등이 나오는 상황이 되거든요. 여러분들이 이걸 무시하시면 안 되는 게, 제가 이제 오징어 게임 관련주도 여러분들께 좀 미리 말씀을 드렸지만, 이 그 텔레그램 그 영상에다가 제가 딱 올려드리면 바로 또 튀어버리거든요. 에이치엘비도 어, 찍어드리자마자 이 주 전에 딱 그 오르기 직전에 여러분들께 좀 안내를 해드렸고, 요 날입니다. 딱 한 달 전에 시월 이십오일 날 미리 좀 저점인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제가
삼삼공구로 초전 공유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요거에 대한 시나리오,
자, 보시면 자, 제가 여기 사만 육천백팔십사 원에서 사만 이천사백팔십일 원 요 라인이거든요. 그쵸? 요 라인이죠. 요 라인에서부터 사야 된다라고 제가 강조를 합니다. 자, 보시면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 이날부터 사야 되는데 요 금액을 얘기해줘요. 삼만 천백 원까지 눌릴 거 감안하고 들어가라고. 봅시다.
필기해서 거기 구간을 좀 보고 좀 대응을 해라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삼만 천백 원, 삼만 천백 원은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 이거 필기하세요 여러분. 필기하세요, 필기. 삼만 천백 원까지 눌릴 거 각오하고 들어가는 겁니다. 이 종목은 그냥 막 단기간으로 수익을 보겠다 이게 아니라 삼만 천백 원까지 눌릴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들어가는 겁니다. 손절을 할 거면 굳이 들어갈 필요 없고, 손절할 거면 여기, 여기까지만 보세요. 손절할 거면. 손절할 거면 사만 이천백 원, 사만 이천사백 원 여기를 보고 진입을 하시면 되고요. 내가 조금은 길게 보겠다 그럼 삼만 천백 원 여
그쵸? 눌릴 거 감안하고, 그쵸? 이 구간을 깨는 요 구간까지 내려와서 거의 삼만 구천사백오십 원까지 내려왔죠. 그러니까 눌릴 거 감안하고 가면 이렇게 가고 봅시다. 나 파워로직스 마찬가지, 그죠? 그 시점에서 같이 알려드린 거죠. 그죠? 그 다음 모비스 마찬가지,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돈의 흐름을 아신다면 이렇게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왜 갔겠어요? 돈이 없으니까 그런 희망적인 섹터들, 그러니까 특히나 바이오나 뭐 이런 초전대추 가 갈 수밖에 없었던 게 돈의 자금이 흐르지 않으니까 아무리 실적이 좋아도 실적주들은 모르지 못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제가 이런 걸 드린 거고, 그러니까 에스지 같은 경우도 지금 테마 종목이거든요. 테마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분명 한 번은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에스지는 무조건 들고 가시면 결국엔 여러분들 승자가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이 부분 꼭 체크를 하시고 잘 들고 가시면 됩니다. 아셨죠? 그래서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로 어, 뭐 에스지 또는 백만 원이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오사팔 삼삼공구로 남겨주시면 관련해서 공유 드릴 거니까 이렇게 진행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